안녕하세요. 혹시 음, 뭔가 중요한 걸 놓치고 있다는 느낌? 아니면 뭔가 이렇게 마음 한구석이 허전하다 이런 생각 자주 하시나요?
네, 그런 느낌들 있죠.
오늘 저희가 같이 볼 에릭 마이젤과 앤 마이젤의 뇌내 폭풍 요약본은요. 어쩌면 그 이유가 여러분의 뇌, 그 잠재력을 제대로 못 써서일 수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해요.
아, 뇌 활용 문제다.
네. 정신없이 바쁜 세상 속에서 진짜 의미 있는 일에 좀 집중하고 삶을 바꾸는 방법. 바로 생산적 강박관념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한번 그 실마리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여기서 말하는 뇌내 폭풍이라는 게 우리가 흔히 하는 그 브레인스토밍하고는 좀 달라요.
어, 다른 건가요?
네, 이건 말 그대로 뇌 안에서 막 폭풍 같은 그런 지적 활동을 일으키는 거예요. 특정 주제에 아주 강렬하게 네, 몰입하는 상태를 말하는 거죠.
강렬하게 몰입한다.
그리고 그 강력한 어떤 엔진이 되는 게 바로 우리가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생산적 강박관념입니다. 이 둘은 그러니까 뗄 수가 없는 관계죠.
강박관념. 근데 사실 이 단어 자체가 좀 부정적으로 들리잖아요.
그쵸?
네, 그렇죠. 보통 그렇게 생각하죠.
뭐 끊임없이 걱정하거나 어떤 행동 계속 반복하고 그런 불안에서 오는 강박과는 이게 어떻게 다른 건가요? 솔직히 강박을 일부러 만들라니 어, 좀 위험하게 들리기도 하고요.
아, 아주 좋은 질문이세요. 이거 확실히 구분해야 하거든요.
네.
우리가 보통 부정적으로 말하는 강박은 그 불안에서 시작돼서 내 의지랑 상관없이 막 나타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생산적 강박관념은 달라요. 이건 당신이, 여러분이 능동적으로 선택하는 거예요. 어, 선택하는 거군요.
네. 내 안에 어떤 열정 아니면 깊은 관심사, 뭐 세상을 좀 더 낫게 만들고 싶다 이런 긍정적인 동기에서 출발하는 거죠.
음, 예를 들면 어떤 걸까요?
뭐 작가가 밤새 글에 매달린다거나 과학자가 연구에 막 몰두하는 더 그런 거요. 이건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서 삶을 진짜 이끌어가는 강력한 에너지가 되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내가 선택하는 에너지원이다, 이런 거네요. 그럼 나한테 맞는 생산적 강박관념, 이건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자료 보니까 너무 시시한 목표는 안 된다고 하던데요.
네, 맞아요.
예를 들어 원래 꿈은 뭐 생태 예술 프로젝트인데 당장 쉬운 물병 만들기 뭐 이런 거에 안주하지 말라고 나한테 진짜 중요한 건 뭔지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게 핵심인데요. 당신의 재능이랑 에너지를 정말 온전히 쏟아볼 만한 가치가 있는 거, 좀 더 크고 의미 있는 목표를 찾는 게 중요해요.
크고 의미 있는 목표.
네. 때로는 어휴, 이게 될까 싶은 약간은 도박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도 괜찮아요. 오히려 그런 목표가 더 큰 만족감이랑 성장을 가져다 주거든요.
아, 약간 도전적인.
그렇죠. 일단 주제를 정했다면 뭐 내 첫 소설 완성하기, 나 지역 환경 문제 해결 프로젝트 이런 식으로 이름을 딱 붙이고 거기에 그냥 푹 빠져보는 겁니다.
흠뻑 빠져든다. 근데 막상 시작해도 마음속에서 내가 이걸 할 자격이 있나? 아, 나 재능 부족한 것 같은데. 이런 갈등 같은 게 생기기 마련이잖아요.
그렇죠. 당연히 생기죠.
이런 내면의 브레이크는 어떻게 좀 극복해야 할까요?
정확해요. 그런 갈등은 이 생산적 강박에 필요한 정신 에너지를 엄청나게 소모시키거든요.
아, 에너지를 뺏어가는군요.
네. 그래서 해결의 첫걸음은 그 갈등이 있다는 걸 그냥 솔직하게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또 뭘 두려워하는지 이걸 찬찬히 들여다보는 거죠.
나를 들여다보는 거군요.
네. 두려움은 좀 잘 다독여주고 마음속 깊은 곳에 소망은 존중해주면서 의식적으로 그 갈등을 풀어가야 합니다.
실제 참가자들 경험을 보면 이게 좀 더 와닿더라고요. 스테파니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분은 작가가 되고 싶었지만
아, 스테판이요? 네, 그분 사례가 아주 인상적이죠.
늘 일상적인 일들에 밀려서 글쓰기를 미뤘다고 하죠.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시간이 부족했다, 이게 아니라
그렇죠. 시간의 문제가 아니죠.
글쓰기보다 다른 일들이 더 급하고 타당해, 뭐 이런 내면의 목소리랑 싸워서 이겨내고 마침내 소설 집필이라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서 밀어붙였다는 점. 그게 대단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스테파니처럼 그렇게 돌파구를 찾기도 하지만 그 과정 중에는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타는 게 뭐 당연해요.
어, 감정 기복이 심하군요.
네, 처음엔 그 밥이라는 분처럼 내가 이걸 진짜 할 수 있을까? 막 두려워하다가도 또 조안이라는 분처럼 한 분야, 예를 들어 그림에 몰입했더니 다른 분야, 글쓰기까지 막 잘 풀리는 그런 시너지를 경험하기도 하고요.
오, 긍정적인 영향도 있네요.
그렇죠. 하지만 또 자네트라는 분처럼 현실적인 어려움, 뭐 수업이다, 행정 업무다, 집안일이다 이런 거 앞에서 좌절하고 방향을 잃을 때도 있고요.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그냥 과정의 일부다. 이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음, 다 과정이다.
네. 결국엔 제리라는 분처럼 이 강박적인 몰입 덕분에 오히려 삶이 더 행복해지고 어떤 주체성을 되찾는 경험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이 몰입 상태를 계속 유지하려면 요령도 좀 필요할 텐데요. 자료에 나온 열 가지 지침 중에서 특히 두 가지가 인상 깊었어요.
아, 어떤 거요?
하나는 자신의 강박관념을 용기 내어 주변에 알리는 것. 그리고 또 하나는 쓸데없는 곳에 정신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는 것. 왜 이 두 가지가 특히 중요할까요?
네, 그 두 가지 정말 중요합니다. 목표를 주변에 알리는 건요, 스스로에게 약간 책임감을 부여하고 또 지지망을 만드는 효과가 있거든요.
아, 책임감이란 지지.
네, 그리고 정신에너지를 아끼는 건 뭐 당연하지만 한정된 자원이잖아요. 우리 정신에너지가. 그걸 가장 중요한 곳에 집중 투자하기 위해서죠.
그렇군요. 아, 그리고 한 달 주기로 감정 기복이 오는 게 꼭 이 과정 때문만은 아닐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이건 뭔가요?
네네, 그거 흥미로운 부분이죠. 저자들은 이게 꼭 뭐 프로젝트의 어려움 때문만 아니라 어쩌면 달의 주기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자연스러운 생체 리듬의 영향일 수도 있다고 봐요.
달의 주기요? 와.
네, 그러니까 감정이 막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기보다 아, 이게 그냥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 있구나. 이렇게 이해하고 잘 관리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죠.
결국 뇌내 폭풍을 일으킨다는 건 단순히 머리를 쓰는 걸 넘어서 당신에게 정말 소중한 목표를 위해 정신력을 소집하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맞아요. 딱 맞는 표현이네요. 소집.
처음엔 좀 고된 훈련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은 분명 성장하고 변화할 겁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뭐 대단한 결과물, 뭐 위대한 소설이나 발명 같은 거 그런 걸 만들어내는 것도 물론 의미 있지만요. 이 생산적 강박을 통해서 진짜 살아있음을 느끼고 더 깊고 충만한 자기 실현의 길을 걷는 것. 그 여정 자체가 정말 큰 가치가 있습니다.
여정 자체가 중요하다.
네. 책에서는 이걸 밤하늘의 별 대신 뉴런을 따라가는 내면의 탐험, 이렇게 비유하기도 하죠.
당신의 뉴런을 따라 떠나는 내면의 탐험이라. 와, 멋진 표현이네요. 만약 당신이 여러분이 이렇게 뇌를 온전히 사용한다면 어, 어떤 의미 있는 프로젝트에 뛰어들게 될까요?
네, 궁금하네요.
당신 안에 어떤 가능성을 탐험하게 될까요? 어쩌면 여러분의 생산적 강박관념이 발현되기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한번 조용히 귀 기울여 보는 건 어떨까요?